안녕하세요. 오늘도 실시간 킹 요리입니다. 람지 요즘 영상 세 개밖에 안 올라가죠? 아, 학교 가야 돼. 아, 제가 바빠서 음, 먹을래요. 얘들아, 이 언니가 왔다. 뭔 소리야, 나 왔다고. 요류림. 내가 왜 두 명이지? 엥? 자, 잠깐, 거울 좀. 아, 아니, 유림아?
음, 내, 내가 왜 저기 있지? 잠깐, 난, 나는 요림이잖아? 잠깐만, 혹시 몸이 바뀐 건가?
바뀐 건가? 아, 그러면 그 할머니가 준 치킨을 먹고 일어난 일인데 그걸 먹고 바뀐 건가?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선생님 해보자. 어디 보자. 첫 번째 시간은 오키 역사. 크큼, 얘들아, 선생님이 장난 좀 쳐본 거야. 오 분만 쉬는 시간. 김쭈리는 나와봐. 김쭈리, 빨리 안 나와? 자, 지금부터 내가 요림이라는 걸 증명할 건데 뭔 상황이냐면, 아니, 이요림 아니라고. 요류림이라고! 너 저번에 연애모버실에서 나 요류림을 이요림이라고 만들었더라. 나도 너 이쭈리라고 할게.
음, 알아서 뭐 하게? 음, 수인 오빠 좋아한다 왜?
야야, 어디가 말하지 마. 어, 안녕? 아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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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쉬는 시간 끝났네. 가자, 이쪽이. 맹? 오키. 얘들아, 역사. 말고 핸드폰 필요함. 자, 로블록스 필요함. 혹시 없는 친구들은 없겠지만 검사할게. 없는 친구들 다 나와. 너네는 핸드폰 압수다. 졸업할 때 줄 거야. 급, 급 화장실! 아, 체포하기 전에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 아, 시원해. 아, 근데 제가 왜 체포돼요? 선생님, 우리 몸이 돌아온 거예요? 엥? 여러분, 액계 치즈 느낌 좋아 보이죠? 아니요, 주머니에 있는 젤리 햇빛에 녹여서 먹었어요. 알프스산에서 내려온 물과 천연 젤라틴과 오억짜리 색소와 삼억짜리 틀로 만든 하림보 젤리요.
이게 비싼 건가? 아니, 지금은 어떻게 실시간 하고 있는데?